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너무 짧게 말씀을 드리고, 유튜브 그거, 네, 은율 씨가 하는 라이브를 켜가지고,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리고, 제 그 라이브를 너무 짧게 해서 이렇게 못 들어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좀 켰어요. 잠시만요. 위에 카메라, 아무튼 여러분, 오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놔야겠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어요? 보신 분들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못 보셨죠? 아, 참. 네, 어쨌든 방금 전에 은율 씨 유튜브 라이브로 노래 한 3곡 정도를 불렀는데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어쨌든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네, 아픈 거 아니에요. 네, 아팠다가 이제 다 나았어요. 되게 심각하게 아픈 건 네, 목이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네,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살이 좀 빠졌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많이 좋아졌어요. 예. 어쨌든, 구독도 눌렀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못 봤죠? 아, 그럼 이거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그때, 네.
아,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릴 거야?
네, 2탄이요? 2탄? <laughs> 조만간에 할게요. 조만간에는 좀 길게 제가 먼저 라이브를 해서, 좀 길게 말씀을 드린 다음에 이게 노래를 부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몸이요? 네, 몸 다 회복했습니다. 네, 좀 얼굴이 많이 안 좋아지긴 했어요. 예, 좀 살도 조금 빠졌고요. 근데 다시 이제 회복 다 했습니다. 네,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목도 이제 완전히 돌아온 것 같아요. 아, 네, 얼굴이 조금, 예, 많이 푸석해졌어요. 네, 네, 미리 공지를 드릴게요. 아무튼 이제 아프지 않을게요. 잘 약도 비타민도 잘 챙겨 야, 비타민 자주 챙겨 드세요. 그래야 안 아픕니다.
여러분 어쨌든 인사 잠깐 드리러 이제 들어온 거고, 조만간에 또, 네, 지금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조만간에 또 라이브를 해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예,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얼굴이 좀 많이 푸석하죠. 예, 근데 괜찮아요. 네, 괜찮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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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율 씨랑 저랑 다들 아프지 마세요. 아픈 거는 정말 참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목에 좀 염증이, 임파선 쪽에 염증이 좀 생겨가지고 조금 고생을 했는데, 네, 네, 근데 걱정할 그런 문제는 아니었고, 네, 어쨌든 많이 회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기타 치는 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들 진짜로 아프지 마시고 오랜만에 인사하니까 좋네요. 또 조만간 저는 라이브를 또 따로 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말주변이 되게 뛰어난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오랜만에 뵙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하고 싶은데 참, 그게 좀 저한테는 좀 생각을 많이 해서 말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죄송해요. 말을 줄줄줄 하면 좋은데. 팬미팅이요? 아, 네, 이것도 진짜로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진짜, 네, 염원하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진솔하니까 괜찮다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 드리고요. 네, 네, 제가 또 조만간에 라이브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가지고, 네, 제대로 인사를 드리려고 들어왔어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맞아요. 옆에서 정리를 안 해주면 제가 아시잖아요. <laughs> 말이 너무 좀 중구난방이라서 어쨌든 조만간에 또 좋은, 그때는 진짜 얼굴도 좀 푸석하지 않게, 예, 좋은 얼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진짜 감사하고, 네, 조만간에 또 봬요. 아프지 말고요. 네. 빵빵 터졌으면 됐어요. <laughs> 네, 어쨌든 또 인사할게요. 그러면 안녕.